찾아간다 하잖아요. 그러면은 짧은 박자와 긴 박자가 있잖아요. 그럼 차이가 뭘까요?
짧은 박자는 짧게 부르고 노래를, 긴 박자는 길게 부르고.
뭐를? 노래를? 그쵸. 근데 그 뭐를?
호흡?
그쵸, 호흡이지. 그러니까 뭐가 호흡이 길어지는 거예요.
오.
그러니까는 호흡이 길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이 두 개가 있어요. 소리가 커진다, 음이 올라간다. 이게 뭘 보고 알 수 있냐면, 예를 들어서 내가 말을 하면 마 있죠. 근데 호흡이 나갔잖아요. 나갔는데 점점 빨라졌죠. 그러니까 소리가 커졌죠. 음이 올라갔어요. 여기다가 말을 붙이면 노래가 되는 거예요. 맞죠? 이제 이걸 노래로 할게요. I can show you the world, shine, sing, splendid.
와.
마 이거랑 같은 거예요. 단지 여기다가 말을 올려놓은 거야. 그래서 노래는 음의 높낮이가 아니라 호흡의 길고 짧음, 호흡의 속도가 음정과 소리 크기를 결정하는 거예요.
네. 감사합니다.